대처하려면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어법 실전 연습을 좀 담았습니다. 어법 유형이 상당히 고정화되어 있고 비교적 다양하게 그리고 항상 비중 있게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어법을 꼼꼼하게 학습을 하고 반드시 문장 단위 학습, 그리고 개수 고르기, 어법 고치기 이런 모든 유형들에 대한 실전 적용을 해나가는 것이 필수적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어휘력 키우기 부분을 또 추가로 해놨는데요. 반드시 동반의어 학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나눠주시는 그 동반의어 프린트, 유의어 프린트도 학습을 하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까지 학습을 해서 어휘력을 키워서 어휘 빈칸 유형에 대한 대응이 될 수 있도록 해야겠고요. 또한 그 주요 단어들에 대한 영영풀이 학습을 통해서 빈칸과 영영풀이가 같이 등장하는, 그리고 혹시 빈칸을 채우라고 할 수도 있는 그 부분들까지 대응이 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또한 독해력, 논리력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글의 흐름을 확실하게 정리하고 어떤 추가적인 문장이 들어갔을 때에도 그 맥락을 잘 이해해서 그 새로운 문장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독해력과 논리력을 키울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해 나갈 거고요. 잠일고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시험 범위가 아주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꼼꼼하게 암기해서 지문 암기가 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그렇게 암기해서 쓸 수 있는 영작과 더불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형 영작도 나오고 새로운 문장을 쓰라라고 하는 부분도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응용 영작 훈련까지 저희가 자체 제작해서 훈련을 시키고 시험장에 들어가도록 만들겠습니다.